2020 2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4번 문제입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뉴턴의 운동 법칙을 물어봤어. 우리 1법칙이 있고 2법칙이 있고 3법칙이 있죠? 기억날까? 1법칙이 관성, 2법칙이 가속도, 3법칙이 작용 반작용. 그거 물어본 것 같아. 바로 갈게요. 자, 객번에 질량 클수록 관성 크냐고? 1법칙 물어본 거네. 그죠? 자, 관성, 그죠? 자, 누구랑 비례한다 그랬더라? 질량에 비례한다 그랬죠. 그죠? 될까? 요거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강조한 거야. 그죠? 바로 맞춰야죠. 선생님이 예를 들면서 어떤 예를 들냐면요. 자동차보다는 버스가 멈추기 힘들어. 그죠? 맞아? 관성이 커서. 그 다음에 항구에서 저 멀리서 배가 들어올 때, 됐지? 큰 배들은 엔진을 미리 끄죠. 그죠? 그래서 서서히 밀려 들어오는 거죠. 관성 때문에. 관성 크니까. 관성은 질량과 비례하는 거 맞습니다. 됐죠? 자, 이번에 단위 시간당 속도의 변화량. 아마 이거는 이 법칙 물어보는 것 같다. 자, 단위 시간당. 자, 단위 시간당. 델타 T분의 속도의 변화량 델타 V. 자, 이거 뭐니? 시간 정해놓고 속도의 변화를 보는 거. 이거 뭐죠? 가속도, 가속도. 그죠? A죠? A. 그죠? 질량에 비례하냐고? 자, 우리 기억날까? A가, 자, 위로 올릴게요. 자, A가 M분의 F랑 비례했던 거 기억날까? F는 MA니까. 이 법칙에서. 됐죠? 가속도는 M이랑, 자, 분모에 있죠? 이거 반비례하는 거죠. 반비례. 비례 아닙니다. 반비례예요. 틀렸고요. 됐지? 뒤에 토끼가 깡충 튈 때, 자, 여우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다리로 땅을 밀어내. 됐어? 자, 다리로 땅을 밀어내죠. 거꾸로는 땅이 다리를 밀겠죠. 그죠? 될까? 그게 바로 반작용인 거죠. 그죠? 이게 힘에 대한 반작용이니까. 그래서 위에 튀어오르는 거죠. 작용 반작용 원리죠. 선생님 설명할 때 주어와 목적어가 반대라 그랬어요. 다리가 땅을, 거꾸로 땅이 다리를. 그죠? 그렇게 밀어내는 힘 때문에 튀어오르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죠? 그치? 됐죠? 또 하나 추가할까? 작용 반작용의 특징은 두 힘의 크기 같아야 되고요. 방향은 반대해야 되고요. 작용선은 일치해야 됩니다. 일치. 되겠죠? 어쨌거나 답은 쉽게 나왔네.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한영외고 4번 문제 정답은 3번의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